안녕하십니까, KCC부산 준창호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바로 가견적을 받는 방법입니다. 고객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바로 금액인데요. 저한테 전화 오셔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저희 집 32평인데 24평인데 외부 발코니 창만 교체하고 싶은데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집집마다 창의 크기가 틀리고 개수 또한 틀리기 때문에 같은 평수라도 금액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정확한 견적은 저희가 현장에 방문을 해서 실측을 해야지만 정확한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방문을 꺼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은 가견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들의 도움을 받아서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드님 오세요. 인사하시고.
안녕하십니까.
네. 자, 제일 처음에 집에 있는 줄자로 창틀의 끝을 대고요. 자, 지금처럼 가로를 재주시면 됩니다. 가로의 길이가 대략 4500 정도 되고요. 네, 됐습니다. 자, 바닥부터 해서 창틀의 높이는 대략 2400 정도가 되네요. 지금처럼 가로 4500, 높이 2400 이렇게 해서 적어주시면 되고요. 창의 위치, 거실창이라고 적어주시고 이중창인지 단창인지 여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물론 지금은 저는 아들의 도움을 받아서 쟀는데요. 이제 혼자 재시는 분의 경우에는 자, 지금처럼 바닥으로 이렇게 해서 재시면 됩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바닥으로 해서 재시면 되고요. 그리고 터닝 도어가 있는데 터닝 도어의 경우에는 치수는 관계없이 수량만 재주시면 됩니다. 자, 뒷발코니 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뒷발코니 창의 경우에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보일러 연통도 있고 도시가스 배관도 있습니다. 일단 가견적이니까 이런 거는 다 무시하시고 아까처럼 창의 가로를 이렇게 재시고요. 1700 나오네요. 그리고 창의 세로를 재시면 됩니다. 네, 1500 나옵니다. 그러면 뒷발코니 창 1700에 1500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지금처럼 단창, 이중창 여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모든 창 또한 똑같은 방식으로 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사이즈를 다 재시고 나서 가견적 문자와 메일을 보내주실 때 첫 번째, 사시는 지역과 아파트, 주택, 빌라명 적어주시고요. 두 번째, 층수를 표기해 주세요. 세 번째, 창의 사이즈와 그리고 위치, 그리고 이중창인지 단창인지 적어주시고요. 네 번째, 사시는 집 공사인지 빈집 공사인지 적어주세요. 정리해서 메일이나 제 휴대폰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방문 실측하지 않고 가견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공사 가능 지역은 부산, 경남, 울산 지역 가능하고요. 공사 불가능한 지역의 경우에는 견적을 보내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방문 실측 시 현장 상황에 따라서 가견적 금액과 달라질 수 있고요. 그리고 영상 나오는 분이 누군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KCC창호 제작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준창호 대표입니다. 회사 주소는 부산시 사상구 학장동에 있으며 주말 제외 언제든지 방문 가능하니까 공장 한번 오셔서 둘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